오빠, 나 잠깐 정희 언니 좀 만나고 올게요. 오, 정희 씨? 잘 됐네. 나도 같이 만나자. 정희 씨 재밌더라. 오빠, 미안한데 정희 언니가 오빠 좀 불편해해요. 아, 그래? 오빠, 나 진희 언니 좀 만나고 올게요. 오, 진희 씨 오랜만이다. 나도 같이 만나자. 오빠, 이런 말 해서 미안한데 진희 언니가 오빠 별로 안 좋아해요. 아, 진짜? 알았어. 오빠, 나 잠깐 유진이 좀 만나고 올게요. 오, 유진 씨? 나도 같이 보자 그래. 오빠, 사실 유진이가 오빠 별로 안 좋아해. 비호감이래. 동네 남사친 구합니다. 술 한잔하면서 해외 축구 얘기할 수 있다면 좋겠네요. 타지에서 혼자 얼마나 외로운지 모릅니다. 제가 순대국밥 사드릴게요.